안녕하세요. 환희사랑입니다. 저희 집에 놀러오세요. 매화꽃이, 호주매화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가고 있네요. 활짝 폈어요. 정말 예쁘죠? 걸어놓고 키우고 있는데 지금 영상 촬영하기 위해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답니다. 아, 정말 너무 예뻐요. 마라고데스는 꽃이 더 펴서 정말 화려하게 베란다를 해주고 있는데요. 아, 정말 너무 예쁘게 펴서 꽃잔치가 열렸어요. 베란다에. 정말 예쁘게 피고 있네요. 정말 예쁘죠? 흰 가고소 앵초도 지금 많이 피고 있어요. 애니시다도 정말 노랗게 아주 향긋하게 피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워요. 입춘도 지났으니까 이제 곧 봄이 오겠죠. 따뜻한 봄이 오면 더 많은 꽃들이 또 이렇게 반겨주고 있을 겁니다. 저희 집 동백꽃이 이렇게 활짝 폈답니다. 아, 정말 예뻐요. 예쁘다는 소리밖에 안 나와요. 올해는 한 개밖에 못 달렸지만 또 내년에는 또 많이 달리도록 한번 노력해 봐야 되겠어요. 블랙로즈 동백이라고 한답니다. 또 사상가 동백이라고 하는 이 미니 아주 작은 아이를 제가 데려왔었는데요. 꽃이 많이 달렸었는데 다 떨어지고 이 꽃 한 송이가 지금 이렇게 활짝 폈어요. 정원에서 마음껏 꽃 구경을 하다가 이제 요즘 또 딸기가 빨라져서 요즘이 제철이 돼버렸잖아요. 딸기가 너무 많이 나오고 해서 딸기를 사다가 이렇게 우유에 타서 생과일 주스를 만들어서 먹어볼까 하고 준비를 한번 해본답니다.
딸기는 이렇게 물러서 믹서기에 돌리지 않아도 쉽게 으깨지니까 간단하게 생과일 주스를 만들어 먹어요. 참 쉽죠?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원당을 넣는데 꿀을 넣어도 좋고요. 또 하얀 설탕을 넣으면 또 색이 더 예뻐지겠죠. 칼라데아하고 베고니아는 가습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런데 아직 준비를 못하고 있다가 요번에 미니 가습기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1+1로 쿠팡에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샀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가습기가 이렇게 계속 1단계에서 계속 나오게 할 때는 4시간 되고요. 또 멈췄다 또 나오게 해주는 2단계, 2단계일 때는 6시간이 켜져요. 저는 2단계 꺼졌다 켜졌다 하는 2단계로 6시간을 켜주고 있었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용기가 작기 때문에 사이드에다 이렇게 쏙 집어넣고 사용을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하나는 베고니아 옆에 놔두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오르비폴리아도 이렇게 싱싱하게 아주 잘 자라주고 있죠. 또 장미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잖아요. 장미꽃 또 음악 들어가면서 즐겨보시고 끝까지 제 영상 봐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